2022년 5월 20일 금요일 달코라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남서부를 휩쓸고 있는 건조한 강풍과 고온으로 인해 텍사스주와 뉴멕시코주에서 수십 채의 건물들이 전소되는 등 피해가 커지고 5천여 명의 소방대원들이 투입돼 불길과 싸우고 있습니다. 텍사스 A&M 대학이 포트워스 다운타운에 새 법학부 건물과 도심 연구 캠퍼스를 건설할 계획을 진척시키고 있습니다. 어제 프리스코 교육구의 한 교사가 캠퍼스에서 부적절한 사진들을 배포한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한국 방문 시 필요한 코로나19 음성 확인서의 제출 기준이 오는 23일부터 변경 완화돼 신속 항원 검사도 허용됩니다. 남서부를 휩쓰고 있는 건조한 강풍과 고온으로 인해 텍사스주와 뉴멕시코주에서 수십 채의 건물들이 전소되는 등 피해가 커지고 5천여 명의 소방대원들이 투입돼 불길과 싸우고 있습니다. 텍사스와 콜로라도, 뉴멕시코주의 산불 지역 부근에서는 주민들에 대한 대피령이 내려졌습니다. 텍사스주에서는 어제 오후까지 산불 진화율이 5%에 그치고 수십 채의 주택들이 전소됐습니다. 사상자는 보고되지 않았지만 27개 이상의 시설물들이 파괴됐습니다. 기상청은 주말쯤에나 날씨 변화로 기온이 약간 내려가고 습도도 회복되면서 일요일까지는 산불 활동이 잦아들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텍사스 A&M 대학이 포트워스 다운타운에 새 법학부 건물과 도심 연구 캠퍼스를 건설할 계획을 진척시키고 있습니다. 어제 A&M 대학 이사회가 향후 개발 사업 비용으로 15억 달러를 지출하는 안을 승인했습니다. 해당 비용 중 1억 7천만 달러는 가장 먼저 개발될 새 법학 교육 빌딩과 연구혁신센터 빌딩 개발에 투자될 계획이며 각 개발에 8,500만 달러씩 비용이 투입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한 A&M 대학 공과대학은 최근에 테런 칼리지 공학 아카데미 창설을 위한 파트너십 체결도 선언했습니다. 어제 프리스코 교육구의 한 교사가 캠퍼스에서 부적절한 사진들을 배포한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프리스코 경찰은 해당 교육구 대변인의 말을 빌려 뉴만 초등학교 체육 보조교사로 확인된 루벤 버스틸로스가 A급 경범죄에 해당하는 미성년에게 유해한 자료를 거래하거나 배포 또는 제시한 혐의로 체포됐다고 밝혔습니다. 프리스코 교육구는 한 출판물에 실린 외설적 사진과 그림들이 뉴만 초등학교 체육관 근처 남학생 화장실에서 발견됐다고 전했습니다. 프리스코 경찰은 이번 사건을 계속 수사하고 있습니다.
한국 방문 시 필요한 코로나19 음성 확인서의 제출 기준이 오는 23일부터 변경 완화돼 신속 항원 검사도 허용됩니다. 23일부터는 24시간 이내에 시행한 전문가용 신속 항원 검사 음성 확인서도 기존의 PCR 음성 확인서와 같이 인정됩니다. 또한 내달 1일부터는 입국 후 PCR 검사를 3일 이내에 시행하도록 조정됩니다. 입국 7일에서 6일 이내 의무 시행해야 했던 신속 항원 검사는 권고로 변경됩니다. 내달 1일부터는 만 12세에서 17세의 격리 의무 면제 기준도 변경되는데 2차 접종 완료 뒤 14일이 지났다면 격리 의무가 면제됩니다. 또 접종을 완료한 보호자와 동반 입국할 때 격리 면제도 만 6살에서 12살로 확대됩니다. 단신 뉴스입니다. 한국 대통령실은 윤석열 대통령과 조 바이든 대통령의 삼성전자 평택공장 방문에 대해 반도체를 통한 한미 경제안보 동맹 강화로 글로벌 공급망 문제 등을 함께 해결해 나가려는 강력한 의지 표명이라고 밝혔습니다. 한미 정상회담이 열리는 21일 시민단체의 용산 대통령실 근처 집회를 허용하라는 법원 결정이 나왔습니다. 세르게이 쇼이구 러시아 국방부 장관이 북대서양조약기구 나토의 확장에 대응, 자국 서부 지역에 군사기지를 신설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우크라이나 남부 도시 마리우폴의 아조스탈 제철소에서 최후의 항전을 이어온 우크라이나 잔류 병력이 전투 임무를 완전히 중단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5월 20일 금요일 달코라 뉴스 최현준이었습니다.